Implicit differentiation, 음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함수를 우리가 두 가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y는 fx. 자, 이렇게 표현된 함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는 함수죠. 우린 이런 함수를 양함수다라고 얘기를 해요. 반면에 fx, y는 0으로 표현되는 함수를 바로 음함수 implicit 함수다, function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모든 음함수를 양함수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가 x랑 y랑 섞여 있는 뭐 x 플러스 2y 더하기 3은 0이다. 자, 이 함수는 이 y를 fx꼴로 바꿀 수가 있단 말이야. 얘는 별 문제가 없지만 근데 함수가 이런 꼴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면 x제곱 플러스 2y 세제곱 더하기 3은 0이다. 자, 이 함수를 y는의 꼴로 바꿔서 표현하는 것은 좀 별로 바람직하지 않겠죠. 별로 예쁘지 않습니다. 근데 하물며 여기 뒤에 플러스 이게 3y 이렇게까지 되어 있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얘를 y는 fx의 꼴로 바꾸는 거는 옳지 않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린 이런 함수를 뭐라고 한다고요? 그냥 implicit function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이 함수를 미분하고 싶어요. 그럼 미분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간단해요. 이 함수를 어떤 문자에 대해 미분할 거냐 이것만 생각하면 돼. 우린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고 생각해 보자고. 그래서 이 함수를 x에 미분했다. 여기는 fx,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야. 자, 그럼 이렇게 미분을 해버리면 그럼 결국 그 함수는 그냥 x제곱을 미분해버리면 뭐가 돼? 2x가 되잖아. 플러스 4, 2y 세제곱을 미분하면 6 곱하기 y제곱이 되는데 우리가 chain rule에서 뭘 했냐면 x가 아닌 다른 문자에 대한 다른 식에 대한 미분은 항상 속미분한 걸 곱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y는 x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x가 아닌 문자를 미분할 때는 항상 미분한 다음에 그 요 세모 2 곱하기 세모 세제곱이니까 세모를 미분한 y prime을 곱한다. 이게 chain rule이었죠. 그래서 chain rule에 의해서 이렇게 써주면 돼요. 더하기 역시 이거 미분해버리면 3 곱하기 y 미분하면 1이고 속미분 y prime은 0이다. 자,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바로 implicit differentiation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다음과 같은 예시문을 만들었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야? 원의 방정식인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y를 x에 대해서 미분해보고 싶은 거죠. 어떨 때 x가 1이고 y가 2일 때, 즉 1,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자체가 음함수이기 때문에 implicit differentiation에 의해서 그냥 이거 미분해버리면 X에 대해서 미분해버리면 x제곱 미분하면 2x 이렇게 되고 y제곱 미분하면은 2y 곱하기 y prime 이렇게 되는 거죠. Chain rule. 5 미분하면 그냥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 뭘 구하는 거니? X가 1이고 y가 2일 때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1, y에 2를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2 플러스 4y prime은 0이다 이렇게 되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접선의 기울기 y prime은 마이너스 2분의 1인 걸 알 수 있다. 자, 이게 바로 음함수의 미분 방법이었습니다.